음, 뭐야? 음, 뭔데 이거? 어, 너무 귀여워. 뭔데? 뭐, 뭐 하는데? 뭔데? 이런 것도 할 줄 알아?
음. 아, 아, 아.
아니, 이 제주도에서.
네, 배고플까 봐서.
우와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세영이 생일 축하합니다. 뽕.
어휴.
어디 앉을래요?
대박이야, 진짜 대박적이다.
이거 뭐예요?
왜?
깜짝 등장. 예.
고릴라? 고릴라야?
개구리.
아, 개구.
하나님의 사랑 또 영원하다 우리를 끌어모으시고.
십 분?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아, 진짜.
무서워. 나 주먹 낼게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나 하남자 만들기 프로젝트 하시는 것 같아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징가 가위바위보. 와, 진짜 남자다. 삼, 이. 아야.
하나, 둘, 셋.
생일상 느낌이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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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니까. 진짜 신기하다. 그림 같아, 그림. 그래픽 같아.
여기 막
우와. 내일 물놀이 할 때 날씨 이 정도면 좋은 거 같아, 그치?
Nice, very nice. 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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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랑이.
시야보. 와, 신기해.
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재밌어? 와우.
네, 우리 리뷰 이벤트 안 했어요?
리뷰 이벤트 아니지 않아? 구슬을 딱 저기 있던 거라며.
갈게, 갈게, 갈게.
아, 아.
난 이제 지쳤어요, 땡빨.
팔 이쁘다, 맞지? 뿌이 해봐, 뿌이.
족발.
진화하는 것 같아. 절망편인데? 아니, 잘하고 있다가 왜 터져? 그치? 뜨거워, 뜨거워. 와우.
계란 오늘 다섯 개 남았어요.
냄새 미쳤어.
나는 라죽이 대박.
잡탕 같은.
이런 게 맛있는 거야.
나 이렇게 처음 먹어봐. 이거 불다 말았어?
이거 끼.
예쁘다. 물 엄청 맑아, 근데. 그냥 외국, 그치?
아니.
진짜 외국, 이게 뭐야? 저 새둥지야? 파라다이스야. 나 제일 좋아. 왜?
어, 껍데기도 하나만 주세요. 껍데기 하나 드릴까요? 네. 여기 다 갖고 계란을.
와우.
Wow, wow, now.
우리 계란 진짜 많이 먹네, 이번에.
아니.
왜, 왜?
업데이트, 업데이트가 너무 느려.
왜? 무슨 업데이트?
이 아이가 누구다? 맞아.